일단은 준비를 다 하고 고도로 하겠습니다. 쨔스 화이. 어 저는 일단 준비를 다 하고 나왔습니다. 쨔스어 저는 일단 오늘 학교에 가고 있어요. 오늘 주말에 학교 동아리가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아 그래 자기 소개. 어 저는 17살 김지영입니다 이 정도면 돼아 뭐라 말해야 되지 건밀단은 학교에 가서 다시 기도록 하겠습니다 빠이 어 이제 학교를 도착했습니다 <laughs> 안녕하세요 이 3분 뭐야이동상이야 이거 동한데 이거? 도가무한 꿀이네. 야, 이거 하잖 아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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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음. <목소리> <laughs> 하이! 찍고 있는 거야? 어 아, 지고있아 아. 공연 찍고 있잖아 이게 그니까, 그니까 동영상이네? <laughs> 네동영상이야 아, 아, 이거, 이거 지영이 아, 브이로그 아하 이거? 성민이 형 보고, 성민이 아, 형나안 한다 아, 아, 아 제가안 그래. 한다, 나 한다 들어온 들어오라고? 야아 아, <laughs> 아, 들어와, <laughs> 아, 들어와 씨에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 <웃음> <웃음> 사랑, 사랑이란 걸 자, 끝났습니다 야, 우리 어디가? 진원 두기가야 야, 나한테 미치면 우리 야빠가가 야, 미키트에 고로 믿어. 에이팅으로. 에이미키트이도 저희는 동아리가 끝나고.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영상 찍는 중 유튜브에. 유튜에 유튜브에. 유튜브

여 갔다가 아노래면 갈거야 난 안가지 아니 네 안가면 나도 안가 난 듣기 안가 왜요? 돈 없거든. 아, 와 진짜 그때도 안가도 형 저희 듣기 깔텐데 그때도 안갔잖아요 아 근데 아 전국이네 아, 와 뭐야 여기도 뭐 빌보드 1위 다 출발했다

화이트. 화이트. 이제 이집 간다. 이제 이렇게 집 갑니다. 이제 하루가 끝났습니다. 이제 집을 갈 거고요. 주이로그 주이로그 피지컬 주이로그 화이팅! 오케이. 바이. 인사. 准备，开始！一、二、三，进入，不进。